안녕, 피스.
니 왜 이렇게
하,
요즘 인생이 어때?
너무 슬퍼.
축하한다. 니 좀 커봐.
제발 나한테 먹이 좀 줘.
제발 좀 커. 크라고.
안 커져.
그래야지 먹이를 주지. 어?
어,
내가 그래야지 먹이를 주지.
어, 너무
아, 너무 극혐이야. 뒤져. 그 다음에 내가 먹을게. 나이스 캣.
어, 살았다.
왜 살았어? 죽어야지. 갑자기 그게 떠오르네.
어, 먹었다, 먹었다. 야, 일로와, 일로와.
2 더하기 2가 뭐야?
몰라.
아니, 2 더하기 2가 뭐냐고.
4.
왜 4야?
아니, 아니, 아, 아니, 님.
근데 왜 4야?
아, 봐봐.
왜 살아? 아니, 근데 왜 살아?
손가락으로 보여줄게. 그러니까 내가 손가락으로 보여줄게. 1, 2, 또 1, 2, 4. 알겠어?
그게 이유야?
아, 아!
아니, 이유를 말하라고. 왜 사냐고.
4니까 4지.
얘 극혐인데? 진심? 리얼 걔 극혐인데? 얘 진심 리얼 극혐인데? 지금 극혐 수준이야. 진짜 리얼 극혐이야, 니 진심. 아니, 왜 사냐고. 아, 뒤졌네. <laughs> 뒤졌네. 살다가 뒤졌어. 아, 진심 살다가 뒤졌어. 터지게 생겼다. 왜 사냐고.
아!
근데 왜 사냐고. 제발.
아, 여기다.
아, 왜 사냐고. 왜 사냐고. 왜 사냐고. 사.
아!
왜 사냐고.
아!
좀!
4니까 4라고.
아니, 왜 사냐고. 왜, 너 왜 살아? 너 왜 살아? 아, 걔 극혐이네, 진짜. 이걸 진짜 존나 극혐이네.
아!
심실.
님하고 얘기하다가 죽었잖아. 아니. 아! 오케이.
뒤져. <laughs> 오씨, 뒤져.
아!
뒤졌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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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흉 퍼졌다. 뭐하냐?
내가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니 진짜 더럽게 약하다.
목소리다.
니 좀 커봐.
어.
내가 그래야지 먹이를 주지.
안 먹어진다. 아!
튀어, 개자식아. 튀라고.
튀고 있다고.
뒤졌으면.
곧
오, 쉣. 저거 처먹으면 나 바로 진다. 1, 1, 샷. 깨물깨 와시나 말해. 니 어디 갔냐?
죽었어.
죽었어? 축하한다. 네가 만약에
죽는데 축하하는 게 어디지?
2가 되면, 2등이 되면 내가 진짜 먹이 다 줄게.
응.
내 몸을, 아예 내 몸을 정사를 다 줄게. 오케이?
좋았어.
제발 그러니까 크라고. 니 때문에 뒤지게 생겼네. 5, 4, 3, 2, 1, go go.
그게 무슨 카운트야?
Shit. 니꺼 지금. <laughs> 잠깐만 이상해. 야, 배터리가 없어. 야, 내놔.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가 없어. <laughs> 아, 나 진짜 극혐이네. 나이스. 나는 초딩이라 했다. 하지만 난 진짜 초딩이었다. 진짜 개그, 진짜 개 극혐이다. 극한도다, 극한도. 또 극한도다, 극한도. 너 뒤지고 싶지? 뒤져. 됐다. 처먹어봐, 이거.
잠깐만. 나 이거 합쳐지면
처먹어봐. 처먹으라고. 처먹을 수 있어, 너. 봐봐.
못 먹잖아! 아니, 못 먹잖아!
<laughs> 네, 이걸 눌렸어요?
아니, 아.
개 극혐이죠?
야, 너 일로 와.
<laughs> 극혐도? 어디 갔니? 아버지가 죽여줄게. 오, 샷, 키라 말라고, 씨. 뒤지게 생겼다. 개버디. 현재 뒤지게 생겼습니다. 미래를 계약하는 정열랑씨. 결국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진짜 짐심 뒤지게 생겼다. 저 자식 공룡 개자식 니만 뒤진다.
아, 왜 이렇게 안 움직여?
아!
게이드. 죽었냐? 죽었냐?
응.
미래군. 그 공룡 개자식이 내 걸 처먹었어. 안 되겠어. 공룡 그 자식 죽여.
지금 2등?
1등이다.
아니, 그 처먹은 애.
<laughs> 저 박은 일. 유아르, 니 거기에서 또 태어났냐?
어.
<laughs> 또 죽어. 2등이 내 걸 먹었어. 오, 이 쥐라기 자식, 쥐라기. 이 자식, 게이드킬. 나이스킬. 그대로 보였다. 니 어디 있냐? 짐심, 리얼, 핵플레이. 자, 제발. 한 10등 안에, 아, 5등 안에 들었네? 근데 니 너무 작다. 니 어디 있냐? 오, 니 4등 됐다. 아, 4등, 오, 4등 됐다. 4등. 제발, 좀 잘하자. 내가 먹이 줄게, 먹이.
먹이?
니 방금 봤거든?
나 지금 등수 줄었어.
죽었냐?
줄었다고 등수. 4등이다.
니 어디 있냐? 짐실 리얼. 니 거기 있네. 야, 내가 먹이 줄게.
잠깐, 이것 좀 먹자.
야, 먹이 줄게. 얘만 죽이고. 야, 잠깐만. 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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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됐어. 잠만. 니 여기로 와봐, 여기.
잠깐만 돌아야 돼.
야, 여기 가만히 있을게. 아, 위로 올라와봐. 아니, 그냥 여기로 오라고! 오라고, 자식아. 그래, 거기로 가. 후진, 후진. 아, 후진이 있는다.
이렇게?
아, 얘 개똥. <laughs> 얘 개똥이네. 얘 쓸모없는데? 너무 쓸모. 잠만. 아, 얘 그놈이야. 됐다. 니 필요 없어. 꺼져. 내가 나중에 먹이 줄게.
알았어.
지금 뒤지게 생겼네.
안녕.
저것 좀.
지나가고 싶어요.
지금 사람 한 명이 뒤지게 생겼다. 제발 쳐먹어줘.
제발 죽지 마. 제발. 아로야, 제발 죽지 마. 아로야.
내가 맞았어.
아로야!
그걸 내가 맞았네. <laughs> 강도봐. <laughs>
아니, 누가 나한테 번개 쏴가지고.
극혐. 아, 또 극혐이야. 뒤졌다. 눈사람 뒤졌다. 눈사람, 넌 나한테 목욕감을 줬어. 아, 진짜 내가 목욕감을 줬네. 눈사람 뒤지세요. 오징어는 맛있어요. 치킨도 맛있죠. 제발. 네 이름이 뭐였더라?
아로, 요아로.
유아루야, 제발 좀 커, 이 개자식아. 제발 좀. 어? 헐, 얘 왜 이렇게 커? 여기 밑에 있는 애들. 먹어야겠다. 나 합체되면 지금 고등 7, 6, 5, 4, 3, 1, 1, 땡. 김어디. 아, 진짜 그럼 미니검 하버기 먹었어요. 아, 얘 주라기 자식 먹어달라고 하네. 귀여운 자식 처먹어주고. 어, 이 유아로 지금 저기 있네. 지금 쫓기고 있네. 쫓길 뻔했네.
일로와. 나 3등이다.
아이스캘.
먹을 뻔했어.
아, 좋은 거 없나? 아, 합체할라 했는데 극혐이네.
아니, 나한테 오라고.
야, 내가 좋은 거 줄게.
야.
니 어디 있어?
나 지금 위쪽에.
어? 저기 있네.
하영.
잠만 합체한 다음에. 너무 위험하다. 내가 진짜 좋은 선물이 있어. 진짜 이거 진짜 짱 좋다. 뭐 커지는 건 아닌데 지금 줄게.
진짜?
아! 됐어. <laughs>
아니! 근데 자기가 한 명이 나한테 스스로 왔어.
어, 그래?
어.
아, 그런 애들도 있어. 으쌰, 캥거루 좀 먹어봐. 제발.
캥거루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
먹을 수 있잖아. 바보야. 바보야, 먹어.
아니,
먹이 주는 거야. 왜? 싫어? 됐다.
야, 캥거루야, 이리 와.
처먹어. 누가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오케이, 먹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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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걸 쏘냐?
제발.
아니,
터져야지. 펑! 개머지.
아니, 아니, 그렇지.
이쪽.
제발 멈춰줘.
아니!
나 좀 먹어줘라, 제발.
아, 근데 나 이거 좀 합체 좀.
글피.
아! 으!
제발 먹어줘.
못 먹을 것 같아. 2등이다.
니 합체한 다음에 아저씨만 죽여야겠다.
제발 좀 죽여줘라. 오케이.
됐다. 내가 널 먹어줄게. 안 돼! 안 돼! 미친. 미치야. 미치야.
아, 제가 왜 하필 저기 있어.
이제 우리보단 지금은 협동생존이다. 협동생존.
이번엔 협동이야.
이제 협동이다. 나 이러고 싶었어, 정말.
야, 난.
아, 극혐이야. 바로 짜가지고 바로 극혐 됐어. 스킨 바꿔야겠다. 아나. 마침 잘 됐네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아니야, 글피다.
응.
내가 방금 봤었는데 아주 좋은 게 있더라. 아, 이거는 극혐이고. 그 한국 어디였나? 한국 스킨. 대한민국을 나타내는 스킨! 제발. 오, 이거 아주 멋있어. 아, 대한민국을 써야겠다. 대한민국, 아우, 나라 좋다, 시다, 만세. 빅세건 개뿔 대한사민국의 대한민국, 대한민국이구만. 대한민국. 플레이. 아니, 와, 태어난 갓난애기를 죽여버리네. 협동생존이다.
응.
샷킬.
도망쳐야 돼.
나이스. 야, 진짜 어려지니까 진짜 커지네. 제발 뒤져.